윤석열 꺼져줘야 Merry Christmas. 김건희 벌받아야 Merry Christmas. 국힘당 해체해야 Merry Christmas. 지금 당장 퇴진해. 윤석열 꺼져줘야 Merry Christmas. 김건희 벌받아야 Merry Christmas. 국힘당 해체해야 Merry Christmas. 지금 당장 퇴진해. 윤석열 꺼져줘야 Merry Christmas. 김건희 벌받아야 Merry Christmas. 국힘당 해체해야 Merry Christmas. 지금 당장 퇴진해. 퇴진이 답이다. 퇴진이 답이다. 퇴진이 답이다. 우리 살길 퇴진이 답이다.
쓰고 계십니다. 앞뒤열은 살짝만 더 나와주시고요. 아직, 아직 뒷열이 나오, 다 나오지 않았습니다. 앞뒤열 살짝 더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맨 앞에, 행진 맨 앞에 국민이 섰습니다. 윤석열, 그리고 한덕수, 그리고 국민의 보수줄을 하고 서 있습니다. 우리가 이 탄핵 이후에 봐야 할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제 대열이 정비되었습니다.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즉각 탄핵하라! 여러분들의 힘찬 함성이 더, 더 우리의 투쟁의 의지를 받들어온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윤석열을 구속하라!
나라 망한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우리 살길 탄핵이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Merry Christmas. 김건희 벌받아야 Merry Christmas.
국힘당 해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탄핵해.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탄핵해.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이러다가 나라 망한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우리 살길 탄핵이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아, 예. 잠시 방송 차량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이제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 뒤를 보십시오. 뒤를 보시면 아직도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계속 행진에 붙고 있습니다. 목포 시민 여러분들께서 윤석열 즉각 퇴진을 요구하는 이 행진, 윤석열 즉각 탄핵을 요구하는 이 행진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즉각 처벌을 요구하는 행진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구호 한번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고 내란죄로 처벌하라! 어정거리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이십일 세기 있을 수 없는 그런 만행을 저지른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금 당장 대통령의 자리에서 탄핵시켜야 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신천 설렁탕 사장님 고맙습니다. 예, 깃발을 들고 있는 시민 여러분, 깃발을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 깃발을 하늘 높이 흔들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촛불을 들고 있는 시민 여러분, 촛불을 하늘 높이 흔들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촛불 하나하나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힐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촛불 하나하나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힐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바로 여러분들의 손에 있습니다. 여의도에서 정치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이곳 목포 길거리에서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여러분들의 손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펼쳐질 것입니다.
퇴진이 답이다. 퇴진이 답이다. 이러다가 나라 망한다. 퇴진이 답이다. 퇴진이 답이다. 퇴진이 답이다. 우리 살길 퇴진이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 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퇴진해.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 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퇴진해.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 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퇴진해.